새로운 도약 엑시인피니티 코인, XEC, 어디까지 오를까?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엑시인피니티, XEC, 코인의 현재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을 약간 상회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천이백십일억 원으로 거래량 증가에 따라 주가가 영 점 영오삼칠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특히 영 점 영오사 원을 넘어서며 저항선을 테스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일 주 동안 거래량의 평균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증가한 상태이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엑시인피니티, XEC, 위 알에스아이는 현재 칠십 점 구칠로 과매수 영역에 도달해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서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일 때 주가는 단기적으로 하락 조정을 겪었지만 이후 다시 상승 전환한 사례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영 점 영오사 원 이상의 가격 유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Stochastic Oscillator 현재 stochastic 지표는 팔십육 점 구육으로 과매수 상태를 나타냅니다. 과거에도 stochastic이 팔십오 이상으로 상승한 뒤 주가는 단기 조정을 거쳤지만 중기적으로 강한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유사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엑시인피니티, XEC, 위 MACD 값은 영 점 영영영이이삼으로 신호선 영 점 영영영영칠육을 상회하며 상승 추세를 나타냅니다. 히스토그램도 양의 값을 기록하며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신호선과의 차이가 크지 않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엑시인피니티, XEC, 코인은 볼린저 밴드 상단 영 점 영오삼사사를 소폭 상회하며 강한 상승 모멘텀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단 밴드를 돌파한 이후에는 단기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피보나치 되돌림 분석에 따르면 현재 엑시인피니티, XEC, 위 주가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수준 영 점 영오삼오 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수준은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으며 영 점 영오육구 원 수준의 저항선을 재차 테스트할 가능성이 큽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엑시인피니티, XEC, 코인의 최고가는 영 점 영오육구 원이었으며 최저가는 영 점 영오일사 원이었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평균 거래량은 약 천억 원 수준으로 현재 거래량은 평균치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는 추가 상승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엑시인피니티, XEC, 코인의 최근 삼 년간 최고가는 영 점 영오육구 원으로 기록되었으며 최저가는 영 점 영오일사 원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영 점 영오일오 원의 지지선이 견고히 유지되고 있으며 영 점 영오사 원 이상으로 상승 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릴 것입니다. 총평 엑시인피니티, XEC, 코인은 현재 과매수 상태에 접어들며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중기적으로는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 엠에이씨디 등의 지표를 종합했을 때 영 점 영오육구 원 돌파 여부가 향후 주요 관건이 될 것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지표들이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으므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